최근 계란 한 판의 소비자 가격이 7,000원을 넘어섰습니다. 닭고기 가격도 오름세를 보이면서 외식업계의 원재료 부담이 커졌는데요. 소상공인들의 고민이 깊어졌습니다. 김지희 기자입니다.
최근 계란값이 오르며 베이커리와 분식점 등 일상 외식업계 전반에 원재료 부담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. 지난달 계란 한 판 소비자 가격은 7,000원을 넘어섰고 산지 기준으로도 1년 사이 18.5% 상승했습니다. 전통시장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전집은 벌써부터 다가올 추석 명절 준비가 걱정입니다.
겨울부터 올랐거나 겨울부터 이렇게 쫙 올라가는 거예요. 조금씩 몇백 원씩. 추석 때는 한 1만 원 넘을 수도 있고. 전을 오래 했기 때문에 그냥 이 가격으로 계속 받았어요. 안 올리고. 그러니까 손님들이 줄을 서지 명절에는. 내가 조금 덜 남더라도 그냥 그 가격에 그냥.
닭고기 가격도 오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
가공 회사에서 닭을 받는데 전달 대비 한 20% 정도 닭값을 피부로 받는 게 올랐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 저희들도 소비자 파는 데도 상당한 애로사항을 겪고 있습니다.
튀김 전문점은 직접적으로 소비자 가격에 반영하기보다 닭다리 대신 안심으로 부위를 바꾸며 단가를 낮추고 있습니다.
원래 저희가 통 다리살로 해가지고 크게 해서 부드럽고 맛있게 해가지고 애기들도 좋아하고 해서 손님들이 많이 찾으셨는데 그게 막 박스당 막 한 3만 원씩 올라가지고 갖고 오게 되면 막 9천 원씩 팔아야 되니까 못 갖고 와서 다른 대체를 해가지고 지금은 안심 텐더로 팔고 있긴 한데 그게 아직 반응은 잘 모르겠어요.
계란 가격 상승의 주된 요인은 산란계의 고령화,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확산 등으로 생산량이 줄고 수급이 불안정해졌고, 닭고기의 경우 주요 수입국인 브라질에서의 AI 확산으로 닭 수입이 어려워졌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. 이러한 가운데 정부는 계란의 산지 가격 체계를 투명화하고 수급관리 기능을 강화하는 등 가격 안정화에 나섰습니다. 또 닭고기 수입 공백을 메우기 위해 태국산 대체 물량을 확대하는 등 가격 안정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한편 브라질 정부가 AI 비상대책 기간을 종료하고 공정거래위원회가 계란 가격 담합 의혹 현장 조사에 나서면서 계란값과 닭고기값이 안정을 찾을 수 있을 것이란 전망도 나옵니다. 원재료값 부담이 커질수록 소비자가 체감하지 못하는 사이 가격이 오르는 이른바 조용한 인상 우려가 있는 만큼 소상공인들은 하루빨리 가격 안정이 이루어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. 뉴스온 김지희입니다.